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지역 대학을 육성하는 교육부 글로컬 대학 선정이 올해 모두 마무리됩니다. 대구 경북에선 계명대와 금오공대가 막판 도전에 나섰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과감한 혁신을 추진하는 비수도권 대학에 오 년간 천억 원과 규제 특례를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사업. 전체 서른 곳 가운데 지난해까지 스무 곳이 선정됐고 올해 예비 지정 대학 열여덟 곳 중 열 곳 안팎이 선정됩니다. 계명대는 지역과 세계를 연결하는 글로벌 브릿지 대학을 비전으로 내세웠습니다. 국제학생 유치와 교육, 취업 정주까지 아우르는 대구 계명국제교육원을 설립하고 대구시와 함께 유학생 일자리 지원을 위한 글로컬 일자리 주식회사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한국형 대학 국제화 모델을 체계화하고 대구의 국제화를 견인할 수 있는 글로벌 브릿지 대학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금오공대는 대학과 기업의 상생협력을 통한 케이테크 주치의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구미 국가산업단지의 중소기업 이백 곳과 대학 교수를 일대일로 연결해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고 교육과정을 반도체와 방위산업 등 산업단위 전공으로 개편해 기업 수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학생을 가르치고 이제 기업에서는 이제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게 일종의 이제 케이테크 주치, 기술로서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겠다.
대구 경북의 글로컬대는 지금까지 경북대와 포스텍, 경국대, 한동대, 대구한의대, 대구보건대 등 여섯 곳. 막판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두 대학은 구체적인 혁신기획서 심사 등을 거쳐 이르면 오는 팔월 최종 선정 여부가 가려집니다. KBS뉴스 이종영입니다.